여러분들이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구매의 원리를 알아야 합니다. 구매는 시소게임하고 똑같아요. 한쪽 면에 비용이 있고 한쪽 면에는 효용이 있어요. 구매가 이루어지려면은 비용을 낮추든지 효용을 높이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영업인이라면은 비용을 낮추겠습니까? 아니면은 효용을 높이겠습니까? 당연히 효용을 높여야죠. 비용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가격이에요. 상품의 가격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업인이라면은 이 상품의 가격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이 가격이 비싸서 못 팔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영업인으로서 금기어예요. 왜냐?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비용, 이 가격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다. 변화시킬 수 없는 거다. 시비 걸면 안 된다. 넋두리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영업인들이 오롯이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들은 이 상품의 효용을 어떻게 높일 것인가예요. 효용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가치예요. 우리가 가치를 팔아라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이 가치는 어떤 영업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고객은 다르게 느낍니다. 여기서 영업인의 역할이 있는 거예요. 가치는 두 종류의 가치가 있습니다. 상품의 가치가 있고 나 자신, 영업인 자신의 가치가 있습니다. 먼저 상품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유형의 상품이든 무형의 서비스든 이 상품의 가치는 고객이 어떤 영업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느낀다라는 거예요. 또한 고객은 구매의 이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에 가서 콩나물을 살 때는 콩나물 가격을 깎지만 백화점에 가서는 비싼 물건을 가격 깎지 않고 사거든요. 다이소에 가서는 가성비를 따지지만 명품백을 살 때는 가격을 따지지 않아요. 가격이 아닌 가치를 사는 거예요. 100년의 장인정신을 사는 거예요. 또한 가치를 판다라는 것은 다양성을 파는 것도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 상품을 어떻게 다양하게 판매를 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볼펜을 판다. 볼펜은 필기도구다. 이걸 필기도구로만 팔아야 되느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양성을 팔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고객님, 이 볼펜을 바라보고 숨을 들여쉬고 내쉬고 들여쉬고 내쉬고 명상도구로도 팔 수가 있는 거죠. 고객님, 볼펜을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손가락 운동기구, 놀이기구로도 팔 수가 있는 거죠. 고객님, 폼 나지요? 액세서리로도 팔 수도 있는 거죠. 고객님, 장식을 해두면 장식품으로도 팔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본질적인 상품을 어떻게 다양하게 팔 것인가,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가치를 높이는 일이에요. 또 하나의 가치는 나 자신의 가치예요. 영업인의 가치예요. 고객은 1+1으로 구매를 합니다. 상품도 중요하지만 상품을 판매하는 영업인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영업인의 가치도 산다라는 거예요. 이 영업인이 얼마만큼 전문성이 있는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호감이 가는가, 매력적인가, 내가 이 영업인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가, 이런 요소들 또한 구매의 중요한 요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상품의 가치와 나의 가치를 빠른 시간에 고객에게 전달해서 구매로 연결시켜야 돼요. 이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공부하고 준비를 해야 돼요. 내가 밤을 새워서 만든 자료에 기가 실리는 거예요.
내가 거울 앞에서 수십 번 수백 번 되뇌었던 화법의 기가 실리는 거예요. 이 기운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 구매의 원리는 상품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회사에 어떤 제안서를 제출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도 이 제안서가 얼마만큼 가치 있는 것인가를 어필을 해야죠. 그리고 나 자신의 가치를 어필을 해야만이 그 제안서를 회사가 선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유치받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제시하는 사업 계획서가 얼마만큼 가치 있는 것인가, 또 여러분들 자신이 얼마만큼 가치 있는 것인가에 대한 평가로서 그 결정이, 투자가 결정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나 자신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나 자신의 가치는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사람, 성실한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상대에게 비춰질 수 있도록 평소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하더라도 나는 믿지 못하겠다. 이건 뭐예요? 평소에 신뢰를 잃은 거예요. 믿음을 잃은 거예요. 반면에 여러분들 제안서나 투자 계획서는 좀 부족한 것 같지만은 이 사람이라면은 분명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뭔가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제안서나 투자가 채택이 되는 거예요. 원리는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인생은 세일즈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든 상품의 가치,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여야만이 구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유형의 상품을 판매하든 무형의 서비스를 판매하든 어떻게 상품의 가치를 높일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나의 가치를 높일 것인가를 항상 고민하고 그 대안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